겨우내 기다렸던 따뜻한 봄이 찾아왔다. 코끝 시렸던 꽃샘추위도 어느새 물러났고 꽃향기 가득 실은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요즘 기분 좋은 매일이 기다리고 있을 것만 같은데. 그러나 마냥 좋을 것 같은 봄에도 매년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불청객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에서 날아온 모래바람, 황사다. 특히 올해는 예년보다 일찍 관측된 황사와 함께 앞으로 대규모 황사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데. 여러 질병을 유발하여 건강을 위협하는 황사. 실내에 쌓여가는 황사먼지가 걱정이 된다면? 때이른 황사 소식에 걱정이 많은 시청자들을 위해 준비했다. 봄철 미세먼지를 말끔하게 없애줄 환절기 대비 아이템. 사람을 생각하는 가슴 따뜻한 훈남 사장님. Feeling Up 지식 나눔 프로젝트에 참여한 오늘의 세 번째 착한 트렌드 세터 장승락 사장을 만나보자.
사랑을 실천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실천하는 뜻에서 우리가 3년 반 전부터 축구도 하면서 축구하고 난 다음에 뭐 돈을 좀 걷어서 그 주변에 어려운 노인들, 어린이들 이제 이렇게 매달 쌀도 보내고 라면도 보내고 하는데, 그런 좋은 뜻에서 사랑은 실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사랑의 그 바탕에서 그 도서 기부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봄바람처럼 포근한 남자 장승락 사장이 공개하는 쉽고 빠른 황사 대비 봄철 대청소 방법. 지금 필링업에서 만나보시죠.
봄바람과 함께 찾아오는 것이 따뜻한 소식들 뿐만은 아니죠. 바로 봄철 첫 번째 불청객, 황사입니다. 아무리 깨끗이 청소를 해도 집안 먼지가 가득하고 집안 공기가 탁하고 건강상에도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렇듯 황사 때문에 생기는 질환들이 많아서 봄철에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세 번째 착한 트렌드 세터, 청소기 전문업체 장승락 대표가 추천하는 건강한 봄철 나기를 위한 환절기 대비 아이템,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경기도에 자리 잡은 한 사무실. 다들 열의에 불타올라 일하기에 여념이 없는데 회사 내 다양한 문화체육활동 지원으로 다니고 싶은 회사로 소문나기도 한 이곳은 2012년 대한민국 일하기 좋은 100대 기업에도 선정되었다.
깨끗하고 건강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전 직원 100%가 금연을 실천하고 있는 이곳. 바로 이곳이 로봇 청소기 하나로 대한민국 주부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은 훈남 사장님, 장승락 사장이 운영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 전문회사다. 2005년부터 사업을 시작한 장승락 사장은 10년이 채 되지 않은 기간 동안 18개의 특허 제품을 개발하고 세계적인 박람회에 참가하며 입지를 굳혀나간 덕분에 현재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달리고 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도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로봇 청소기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한국식 주거 문화에 맞춰 세계 최초 물걸레 청소 기능을 탑재한 로봇 청소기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온돌과 마루에서 생활하는 한국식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한 진공 흡입 방식으로 제작된 이 청소기는 미세먼지와 진드기를 진공에서 바로 빨아들이기 때문에 더욱 깔끔한 청소가 가능하다. 특히 청소에서 물걸레질까지 원스톱으로 해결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주부들에게는 만족스러운 맞춤형 로봇 청소기였던 것.
이 제품은 기존에서 사용되고 있는 회전솔 청소 방식에다가 한국의 주거 환경에 맞는 마루나 장판에서 적합한 진공흡입 청소 모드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카펫에서는 회전솔 청소 방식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마루나 장판에서는 진공흡입 청소 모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물걸레 청소가 가능해서 한국의 주부들처럼 뽀득뽀득 청소를 하기 원하는 주부들에게 가장 적합한 로봇 청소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 지형물과 공간의 크기를 먼저 파악한 후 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미의 생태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완성된 SSW 청소 모드 시스템. 총 5단계로 구성된 이 청소 방식은 로봇 청소기 스스로 청소할 공간의 크기를 먼저 측정한 뒤 단계별로 세심하고 꼼꼼하게 청소하기 때문에 거미줄처럼 빈틈없고 촘촘한 청소가 가능하다. 이 똑똑하고 깔끔한 청소 실력 덕분에 우리나라와 비슷한 주거 환경을 갖고 있는 일본과 중국 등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작은 먼지도 놓치지 않겠다. 로봇 청소기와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핸드 청소기로 청소하기 힘든 좁은 공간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현재 출시되어 있는 모든 로봇 청소기들은 벽면이나 구석 청소에 상당히 미흡하다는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핸디 청소기를 세트로 구성하여서 벽면 청소, 구석 청소를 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 추가로 책장 위나 책상 위, TV 모니터 위에까지 모두 청소할 수 있도록 핸디 청소기를 구성하였습니다. 저희 핸디 청소기는 이중 필터로 되어 있어서 미세먼지 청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매일매일 이어지는 청소와 빨래로 하루가 금방 간다는 오늘의 주부 체험자. 끊임없는 집안일로 이렇게 편히 앉아 TV를 시청하기도 쉽지 않다고. 그녀를 대신해 집안 청소를 맡아줄 오늘의 로봇 청소기. 과연 얼마나 깨끗하게 잘해낼 수 있을까? 그녀가 여가 시간을 즐기는 동안 거실 청소에 여념이 없는 로봇 청소기. 구석구석 깔끔하게 눈에 띄지 않는 먼지도 깨끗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방송 프로그램이 많았는지 TV 시청에 정신이 없는 오늘의 주부 체험자. 장애물이 있어도 알아서 척척척.
처음엔 로봇 청소기라 해서 바닥을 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는데 손으로 청소한 것처럼 꼼꼼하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깨끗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참 좋았어요. 가사일 중에서 여자가 청소하는 것이 가장 번거롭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로봇 청소기가 있어서 시간의 여유를 찾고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온돌 난방인 우리나라의 난방 문화와는 다르게 벽난로와 같은 온열기구를 사용하는 서양에서는 집안의 바닥이 차갑기 때문에 카펫이나 러그 등을 깔고 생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러나 요즘엔 서양에서도 위생상의 문제 때문에 카펫 사용을 자제하고 최근 주거 트렌드에 맞춰 친환경 소재의 원목이나 대리석 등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동양권에서는 마루나 장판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서양에서도 요새는 카펫 대신에 대리석을 많이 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진공흡입 청소가 되는 로봇 청소기가 아마 세계적으로도 더 이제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봄철 불청객 황사, 이젠 걱정할 것 전혀 없어요. 만능 로봇 청소기로 쾌적한 집안 환경 유지하시고 건강하고 깨끗하게 봄나기 하세요.
와, 저 로봇 청소기 저도 정말 탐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과 떨어져 있어서 청소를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도 할까 말까거든요. 저게 있으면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집안에서 매일 고생하시는 어머니를 위해 서프라이즈 선물로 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